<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백한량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개보남? 너의 계정을 보여줘! 마지막 유저입니다. 자, 이것만 보면 끝인데, 자, 가볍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레벨 때는 뭐, 아니, 공작. 자, 일단은 도쪼종 뭐, 측량 max에 모험 좋아하시는 것 같고, 낚시, 채집, 구조, 탐색, 잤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다지 빼야 될 만한 스킬은 보이지 않거든요? 예. 일단 그다지 빼야 될 스킬은 안 보여요. 예. 딱 정형화 돼 있네요. 이것도 뭐, 포격 보조 4종 세트는 아마 뭐 강포로 때리겠다 이거겠죠. 예. 지도장인의 지식. 이것도 뭐 훌륭하게 마치셨고, 그다지 뺄 게 안 보이는데? 자, 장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장비란다. 자, 소유물품 한번 보겠습니다. 오달리스크에다가 세팅을 이렇게 맞추셨구나. 자, 뭐 전체적으로 뭐 뺄 건 안 보입니다. 신형 플리그드 세일 잘 맞춰놨고, 화폐 저거는 뭐 보면 안 되고. 자, 계산판 세트는 짭산판이네요. 예, 짭산판이라도 뭐 추데스보다 게데스를 좀 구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게데스를 구하세요. 게데스. 게데스가 더 좋습니다. 자, 고래 귀엽죠. 예. 잘 고여가는 모상 캐릭이네요. 그렇죠. 가판 브러쉬 챙기고 다니는 것도 정확하고, 그 다음에 뭐 세이렌이라던가 이제 통까지 구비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그 다음에 뭐 상납품 대형용이랑 그 다음에 이제 뭐 토박이 상납품도 다 있으시고, 그다지 크게 뭐 무리낼 건 없는 것 같고요. 예. 자, 맹술에다가 뭐 특가공, 뭐 이건 뭐 다 무난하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행음이라는 게 두 개가 같이 있으면은 좀 애매해요. 차라리 하나를 빨리 써버리세요. 이걸 쓸 건지 이걸 쓸 건지 하나만 정하시고 하나는 미리미리 다 써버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빨리 써버리는 걸 추천해요. 예. 굳이 여러 개 쓰고 다니지 마시고 하나만 쓰고 다니는 걸 추천할게요. 스킬 노트 뭐 별다를 거 없죠.
자, 선박금고 한번 볼게요. 자, 뭐. 자, 무난하죠? <laughs> 예. 무난합니다. 딱 정형화돼 있어요. 예. 잘 만들어져 있는, 잘 고여가고 있는 중이에요. 예. 강화 풀리그드 세일 세트도 갖고 있네요. 이거는 뭐 애정이 없다면 빨리 처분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굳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칼로레이드 18문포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안 쓰는 거면은 이거 빨리 처분하시는 게 이제 창고 용량상 좋아요. 이것만 처분해도 창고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납니다. 이것만은 빨리 처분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 뭐 모험 상금 뭐 딱히 뭐 문제될 건 없고, 그 다음에는 뭐 딱히 버릴 건 없네요. 예, 버릴 건 없고 팔 것도 없고. 자, 선박 쪽을 한번 보자면은 명상롱스를 타고 다니시네. 저거 명상롱스네요. 예. 뭐지? <laughs> 저거 명상롱스? 자, 순항형 하이클리퍼. 뭐 괜찮고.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laughs> 클레르몽이죠. 야전식 가강수추 야광빅, 가스 야광빅. 그냥 적당하게 쓸만한 포격선이네요. 괜찮은 선박입니다. 다만 좀 선해랑 네파 맥스를 좀 찍으면 어떨까라는 생각 살짝 드네요. 그 외에는 뭐 딱히 크게 문제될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정말 정말 정석대로 잘 고여가고 있는 고인물이에요. 예, 누가 봐도. 심지어 어떤 부분은 저보다 높기 때문에, 누가 봐도 잘 고여가고 있는 중인 고인물입니다. 자, 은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잘 정리했는지. 깔끔하네요. 완벽합니다. 예, 더없이 깔끔합니다. 뭐, 침지라던가, 뭐, 구입발 주소가 뭐, 번잡하게 있지도 않고, 깔끔하게 남겨져 있고, 천체망원경 두 개 들고 다니는 거는 이제 하나는 팔아버리는 게 어떤가 약간 생각해 봅니다. 저 하나 정도 팔아도 될 것 같아요. 특가공 로프. 요것도 하나 빼는 것도 이거는 딱히 필요 없는 것 같고, 스킬칸이 모자랐어요. 잠깐만, 스킬칸이 모자랐으면은 잠깐 그거 좀 이따가 집중적으로 얘기해 줄게요. 자, 아, 공창은 안 쓰시는구나. 자, 스킬칸이 모자란다. 참 중요한 이야기인데, 스킬칸이 모자랄 수 있어. 스킬칸이 모자랄 수 있는데, 이거 두 개 다 크리스탈 성배 하나씩 먹이세요. 예. 자, 야, 잘 고여가는 중이죠. 예. 아이고, 귀여워라.
자, 이거 5개에다가 스킬 칸이 부족한 이유가 딱히 근데 뺄 스킬은 없어요. 뺄 스킬은 없어. 여기서 뺄만한 스킬은 없어요. 예. 다 쓰이는 류의 스킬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뺄 스킬은 없고요. 예, 딱히 뺄 스킬은 없어요. 요거 해갖고 52개. 관찰은 뺄만해. 아이템 하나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관찰 정도는 뺄만하고요. 어차피 많이 하는 것도 아니잖아. 이걸 많이 쓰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관찰 하나 뺄만하고, 그 다음에 잘 안 쓰시는 거면 조달도 빼도 크게는 문제 없거든요. 예. 솔직히 어느 정도 운용 랭크가 되면은 크게는 문제가 없거든요. 예. 구조도 템으로 쓰면 안 되나요? 구조는 진짜 여차하는 순간에 만약에 내가 템을 다 쓴 걸 깜빡하고 여차했을 때 없으면은 난리 납니다. 예. 조달은 솔직히 있어도 없어도 크게 문제될 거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경계도 지워버렸거든요. 고감 써요, 대신에. 고충감시를 쓰는데 경계까지 지우진 마시고, 일단 지금 제가 볼 때는 지울 만한 게 조달, 그 다음에 뭐 관찰. 관찰은 언제 배우든 만랭이기 때문에 관찰 정도 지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전신실험 왜 들어왔어? 그래, 자기가 뭐가 문제인지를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은 더 피드백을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예항보조배가 있으면은 굳이 예항 스킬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항 스킬을 꺼내서 버리세요. 꺼내서 팔아버리세요. 예항 스킬을 꺼내서 버리세요. 예. 이거를 꺼내서 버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삭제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보 있으면은 예항 스킬이 어차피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굳이 굳이 달고 다녀야 되나? 그러니까 만약에 지운다면, 그러니까 굳이 지워야겠다면, 그러니까 스킬창이 굳이 그렇게 많이 부족하다면, 그 전제가 붙는 거예요. 굳이 많이 부족하다면 지우는 게 낫다 할 수 있겠죠. 예. 보감은 쓰는 사람은 쓰고 안 쓰는 사람은 안 쓰죠. 조교 스킬이요. 조교 스킬은 이거는 여기 보시면 나오거든요. 어딨냐? 여기였나? 조교가 어디서 배우는 거였더라? 이거 breeder 전직해서 배우는 거 아닌데? 나도 기억이 잘 안 나. 그 무슨 왕비였나? 어디에서 배웠는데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네요. Breeder. 자, 인벤 아까 얘기해드렸는데, 자, 인벤 부족하시다 그랬죠? 둘 중 하나 고르세요. 이거를 강화 풀리그드 세일부터 칼로레이드 4를 다 팔아버리든가. 이것만 팔아도 12칸이 늘어납니다. 이것만 팔아도 12칸이 늘어납니다. 아니면은 제일 좋은 방법이 있어요. 제일 좋은 방법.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이겁니다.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공유 창고 세팅. 공유 창고 하나당 창고 50입니다. 이거 두 개만 해도 100입니다. 공유 창고 가격은 16억에서 17억 정도입니다, 현재. 그러니까 16억에서 17억이면 15일 동안 창고 100칸이 늘어나는 거예요. 얼마나 널널해지는지 아시겠죠? 뭐 그것도 이것저것 담다 보면 금방 차긴 하는데 그거를 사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은.
한 개만 뚫어도 괜찮아요. 한 개만 뚫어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공유창고가 선박창고는 약간 편의적인 부분이 강하고, 공유창고는 이제 저장하는 약간 그런 점이 좀 강하기 때문에, 하나 정도만 뚫으시고 쓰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또 이제 새로 하나씩 구해가지고 또 하셔도 되고, 성금 쓴 지도 이제 한 달도 안 됐어요. 저도 이제 성금이랑 공창을 그렇게 오래 쓴 건 아닌데 쓰다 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나쯤은 쓰는 거를 추천드려요. 예. 쓰는 게 더 좋기도 하고. 진짜 좋아요. 예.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저 레벨이 안 되시는 분이면은 내가 추천 안 하는데, 레벨이 되시는 분이니까 추천하는 거예요. 예. 자, 어쨌든 이렇게 계정 정리해주는 남자, 당신의 계정을 보여줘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요. 안녕.